역할, 그 다음에 의사결정자 역할. 그 다음에 조금 더 들어가면 3개, 3개, 4개로 나눠지죠. 이게 또 시험 문제야. 그러면 대인관계적 역할에는 뭐가 있느냐는 거죠. 그래서 대표자, 지도자, 섭외자. 그 다음에 정보적 역할에는 모니터, 전달자, 대변인의 역할, 대변자의 역할 같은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의사결정자 역할은 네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기업가의 역할, 고충처리자, 자원분배자, 협상자의 역할. 그래서 3, 3, 4의 역할을 물어봅니다. 여러분 시험도요 일찍 보셨어야 돼요. 점점점 막 뒤로 가니까 점점 책이 두꺼워지고 내용도 더 깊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가장 쉬운 건 네 가지, 세 가지 역할 물어보고, 그 다음에 그 세 가지 역할에 따른 서브의 세 가지 각각의 역할, 3, 3, 4의 역할을 물어보고, 최근에는 이렇게 단순하게 안 물어봐요. 각각의 땡땡이의 정의들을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관리 수업할 때 농담으로 땡땡이 무시하지 말자. 처음에는 개념만 나왔어요. 그랬다가 이제 개념들이 너무나 기출해서 노출이 많이 됐기 때문에 땡땡이를 풀어 쓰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서 땡땡이가 정의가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대인관계 역할, 정보적 역할, 의사결정자 역할에서 가장 문제 많이 나온 건 뭘까요? 의사결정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의사결정자 역할이 은근히 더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순하게는 그렇게 땡땡이까지 물어보고요. 또 최근에는 어떻게 문제가 나오냐면 보기 박스에다가 상황을 막 써요. 그래서 몇 가지 역할을 다 풀어 써놔요. 그래서 여기에서 민츠버그의 관리자 역할에 속하지 않는 게 뭐냐, 또 이렇게도 문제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민츠버그의 역할은 머스트로 꼼꼼히 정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29페이지 대인관계 역할이죠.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는 거고요. 자, 관리자의 직위와 권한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자, 대표자의 역할이요. 자, 그러면 내가 어느 병동의 수간호사입니다. 아니면 내가 어느 병원의 간호부, 그렇죠? 간호부장입니다 하는 대표자의 역할이죠. 그래서 간호 단위의 장으로서의 역할, 의식적인 업무 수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물론 간호협회 행사가 있으면 그 각각의 병원에 간호부의 대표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서로 인사를 해요. 제가 어느 병원 간호부 대표, 간호부장, 간호본부장 누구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대표자의 역할이요. 그래서 방문객이 오면 접대하고, 부하 직원의 결혼식 참여는 사실은 대표자는 안 가죠. 부장님이 간호사 결혼식까지는 참석을 못해요. 큰 병원들은. 그렇죠? 근데 누가 와요? 대신 간호부장님 대신. 간호부 화환이 내려오죠. 꽃바구니가 큰, 큰 화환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부장님이 이제 지금 현재 간호부장이 대표라 그러면 간호부장님이 부하 직원 결혼식은 가세요. 누구 결혼식? 수간호사들이 결혼하면 부장님은 가세요. 근데 일반 간호사들이 결혼할 때는 이제 부장님은 참석은 안 하시, 너무 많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직원들, 아래 직원이 결혼식 하면은 이제 부장님은 가시고요. 그다음에 오찬, 주찬, 그다음에 의식 행사, 간호협회 행사라든가 병원의 무슨 행사에 간호부가 참여가 되면 부장님 참석하시죠. 공적 내방객 접견.